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손흥민, 산체스, 슈팅 기회, 헤나투 산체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찬스죠. 골키퍼 다이빙 캐치. 네이마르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그대로 슛! 포스트 맞고 나갑니다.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킬리안 음바페, 호날두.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어, 지금 흐름에서 어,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프랑크 레이카르트, 수비의 교과서 말디니, 호날두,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네이마르, 아, 패스 좋네요. 슛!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산체스, 손흥민, 루드 굴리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세르기 오리아, 검은 튤립 굴리트, 아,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아, 명백한 페널티킥이 맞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페널티킥, 그리고 옐로카드도 나옵니다.
네, 이건 어, 페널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손흥민 태클 들어갑니다. 세르주 오리에. 손흥민 리턴 에릭센 돌려봤습니다. 뮤니에 에릭센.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에릭센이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인터셉트입니다. 이제 상대 진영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아주 훌륭한 인터셉트입니다. 영리하네요.
세르기 오리아 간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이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좋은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손흥민 코너킥 처리 능력이 좋죠. 호날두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루드 굴리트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주심이 다시 한번 깃발로 코너를 가리킵니다. 어디까지 차나요? 반대 하프타임의 분위기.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저희가 전반 분석을 해드렸는데 후반전이 저희 예측대로 갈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뭐 후반전 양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조금 더 팬들을 위해서 화끈한 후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르기 오리아, 홍철, 루드 굴리트, 산체스, 손흥민,
자, 슈팅까지 가나요?
크리스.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다시 보시면 오른쪽에서 칼날 같은 크로스, 아주 정확한 타이밍, 득점하기 딱 좋은 배달이었습니다.
네, 아주 멋진 크로스에 의한 멋진 골입니다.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의 헤더 일품이군요.
그렇습니다. 뭐 키퍼가 막기 힘든 아주 멋진 헤딩이었죠.
손흥민 가로채는 굴리트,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프랑크 레이카르트, 토마스 뮈니에, 굴리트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크로스 좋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루드 굴리트, 세르기 오리아, 뮈니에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골! 네이마르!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아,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검은 튤립 굴리트, 홍철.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손흥민 동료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크리스티안 에릭센, 호날두. 팔십사 분 지났습니다. 육 분 남았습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나갔습니다. 스로인. 킬리안 음바페, 호날두, 루드 굴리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아직은 희망이 남아 있습니다. 한 골 따라붙습니다.
네, 이러면 알 수 없죠? 아직 시간 남아 있습니다. 자, 정말 이거는 정신력이 만들어낸 동점골입니다. 선수.